이게 안 돼. 도연아, 도연아, 도연아.
내가 감옥에 간들 불송치가 나든 어떤 결과든 상관없는데 도연이가 없다고 하염없이 울으시는 어머니의 모습에.
예, 자동차가 갑자기 속도를 높이고 브레이크를 밟아도 말을 듣지 않는 것, 급발진이라고 하죠. 물론 급발진이 있다 없다 그 자체를 갖고 논쟁도 전문가들 사이에서 있습니다. 지난해 강릉에서 일어난 급발진 의심 사고가 많은 사람들을 안타깝게 했었죠. 할머니가 차를 몰다가 손주가 사망하게 된 사건입니다. 그 할머니의 치사 혐의를 조사해온 경찰이 불송치, 그러니까 검찰에 넘기지 않고 형사처벌하지 않는 방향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번 사건 그리고 급발진 문제 전반, 예, 이런 것들을 좀 오늘 전문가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림대 미래자동차학부의 김필수 교수 제 옆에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경찰이 어제 그 할머니를 불송치하기로 결정했는데, 물론 이제 검찰이 어떻게 할지는 또 지켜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과실에 의한 사고라는 거를 뒷받침하기에는 증거가 부족하다.
네. 네.
이게 경찰의 입장인 것 같아요.
네.
예, 어떻게 보십니까? 이 사유에 대해서?
지난 40년 동안 급발진이 발생을 했는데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전향적으로 판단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전만 하더라도 국과수에서 나오는 EDR 자료를 보고 EDR 자료 자체가 운전자의 실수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이러한 데이터였었거든요. 근데 이번도 그때하고 틀리진 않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불송치한 것은 그만큼 소비자 중심에서 운전자의 어떤 과실을 입증하기에는 좀 부족하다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EDR의 신뢰성에도 문제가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굉장히 진일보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전향적이고 진일보한 결과다. 근데 지금 교수님께서 EDR을 여러 번 언급하셨는데 그게 뭔지도 잠깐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EDR 하면 Event Data Recorder의 약자인데요.
예.
우리가 이제 자동차 사고 기록 장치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근데 착각을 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이 EDR은 원래가 자동차 제조사가 자사의 에어백이 터지는 전개 과정을 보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이었어요. 그게 어느 순간부터 자동차 사고 기록 장치로 둔갑을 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 원리 자체가 EDR은 ECU라고 사람의 두뇌에 해당되는 부분에 들어갔다가 기록이 되는 방법인데 이 부분에 대한 신뢰성을 이번에 강릉 사건 이후에 계속 제기가 됐던 부분들인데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 대한민국의 모든 차의 80%가 이 영상 블랙박스가 장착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영상의 화면하고 EDR에 나온 자료가 맞지가 않는 사건들이 많아요.
가령 맞지가 않다는 거는 뭐 그 시점, 뭐 시각이 맞지 않다는 겁니까?
예, 데이터 신뢰성이 떨어지는 거죠.
어떤 게 가령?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길거리를 100km 이상으로 달릴 때요.
예.
과속 방지턱이 있으면은 차가 튕기지 않습니까?
예.
차가 뜨는데 뜰 때 운전자도 같이 몸에서 떠요.
예.
원리가 그렇습니다. 뜨게끔 돼 있죠. 근데 가속 페달 EDR의 자료는 가속 페달을 100% 밟은 것으로 계속 나오는 거예요. 몸은 떴는데.
아, 그러면 살짝 덜 밟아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EDR 자료에는 그게 죽었다가 살아나는 이런 형태로 돼야 되는데 데이터가 그냥 100%면 100% 쭉 나온다는 얘기죠.
예.
이런 부분들은 누가 어떤 전문가들 또 자동차 제조사들이 보더라도 영상과 데이터가 안 맞네요 라는 부분을 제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강릉 사건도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경찰이 보고 이거는 자동차 제조사가 일부 이 책임을 느끼고 밝혀야 된다라는 의미도 있는 거고 국과수에서는 EDR 자료 자체가 문제가 있네라는 뜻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 이 부분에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강릉 사건에서 그 EDR의 그 자료 가운데 문제가 있어 보이는 부분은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입니까, 가령?
네. 실질적으로 차가 이제 그 상당 시간 오랫동안 급발진이 발생을 했거든요.
예.
그리고 제동이라든지 또 운전자가 피하는 부분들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고 차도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지금 나오는 화면이 아마 그 해당 사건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도 먼저 1차 충돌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이 EDR에 나온 기록 자체가 전체 이 기록이 아니라 사고 이전에 5초만 기록이 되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은 그 기록 자체의 신뢰성이 실제로 영상하고 맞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전문 단체나 이런 데서 확인하면서 그런 부분들 제기가 됐고 그 부분들이 경찰에 봤을 때도 이거는 또 운전자가 적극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피하는 부분들도 있고 또 일반적으로 급발진이라고 얘기를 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현상도 모두 다 구현이 돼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가령 어떤 겁니까?
예를 들어서 차가 굉음이 들리는 부분도 들리고요.
예.
또 뒤에 뒤쪽 영상 블랙박스 보게 되면은 하얗게 불안전 요소 되는 부분들, 또 이 브레이크가 무력화돼서 들지 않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급발진의 전형적인 현상들이거든요.
예.
또 운전자가 목소리도 녹음돼 있지만은 피하는 부분도 있고 정상적으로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차를 피하려는 모습들 있죠.
예.
이거는 비정상적인 게 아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운전자의 실수보다도 자동차의 결함 쪽에 있는 거 아니라라는 어떤 기울어지는 부분들을 봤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EDR이 사고 직전 5초가 기록된다면 여러 번 부딪히잖아요.
네. 예.
제가 지금 갑자기 궁금해지는 건데 그 차량이 급발진을 했다 치고 여러 번 부딪히면 그 부딪힐 때마다 5초씩 기록이 되는 겁니까?
네.
아니면 맨 마지막 사고만 기록되는 겁니까?
마지막 사고가 기록된다고 보셔야 되죠.
아, 맨 마지막이요?
예, 그렇죠. 물론 이제 이벤트 데이터 레코더가 충돌 강도에 따라서 어떤 건 기록이 안 되는 것도 있지만은 누적돼서 기록은 돼요.
아하. 예.
근데 이제 그게 다 나타나는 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최종 이 충돌을 하기 전에 이 시간 자체가 워낙 적고요. 또 기록되는 게 대한민국에서는 0.5초에 하나씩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5초니까 10개의 데이터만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외국은 어떻습니까?
외국은 이미 뭐 자동차 제조사에서 의무화되어 있지는 않더라도요. 좀 더 자사 차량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5초가 아니라 20초 이상 되는 회사들도 있고요.
더 길게.
그렇죠. 그리고 기록되는 것도 0.5초가 아니라 0.1초나 2초 간격으로 집어넣습니다.
예.
굉장히 길게 보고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데이터를 제시해서 자사의 브랜드가 명확하게 밝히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일률적으로 5초고 또 0.5초마다 하나씩 들어가니까 10개의 데이터를 항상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저희가 EDR 얘기를 좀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잠깐 강릉 사건으로 돌아가 보면, 그런데 경찰은 그렇게 결정했지만 불송치, 국과수 판단과는 달랐다.
네. 예. 예.
이건 어떤 얘기입니까? 국과수는 뭔가 지금 기계적 결함이 없는 것으로 판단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어서.
보통 국과수에서 이렇게 급발진이 발생을 하면은 주로 보는 게 뭐냐면은 자동차가 제동장치가 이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예, 그러니까 고장났는지 안 났는지를 보는 거죠.
예. 예.
그걸 보고 또 EDR 자료를 분석하는 것이 거의 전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은 그렇죠.
그 두 개를 크게 본다. 예.
그리고 차가 많이 부서진 경우에는 이 엔진을 가동을 해서 구현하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급발진 같은 경우에는 고속에서 충돌돼서 나오는 사고도 많다 보니까 앞이 엔진룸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구현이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 강릉 사건 같은 경우에도 EDR 분석을 해서 EDR 결과를 뽑아낸 거고, 또 브레이크는 정상 동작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경찰에서 그 부분을 이제 지적을 하는 겁니다.
예.
엔진 가동이라든지 다른 실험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입증한 게 아니라 나온 것 자체 EDR 자체만 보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운전자의 실수로 보기에는 데이터의 신뢰성 또는 완전하게 보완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판단한 것이죠.
예. 그러니까 경찰이 좀 더 종합적으로 판단을 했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 그러니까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한 대에는 그 EDR의 자료에 대한 어떤 확신이 안 들었던 거군요.
네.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 맞습니다.
이건 뭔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
그리고 민간 단체에서도 실제로 변석하는 부분들이 소음도 없고 민간 단체의 자료도 참조를 해서 많이 집어넣었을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어떤 데이터를 봤을 때는 국과수에서 나온 자료 자체를 가지고 이것만 가지고 운전자의 실수로 보기에 우리는 상당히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반대로 얘기하면 자동차 제조사가 일부 이런 부분들을 밝혀야 되는 이유가 있지 않느냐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렇군요.
네. 그리고 얼마 전에도 한 달 반 전에 뭐 대구에서도 전기차 급발진 생겨서 화면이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그런 사건 같은 경우에도 시속 180km까지 올라갔는데 1.7km 동안에 급발진이 생겼으니까.
예. 예.
근데 이 사건을 보면 특이한 게 뒤에 택시인데 승객이 앉아 있습니다.
예.
근데 승객이 말로 주고받는 게 있어요. 급발진 생기니까요.
예.
시동 꺼, 시동 꺼 해서 시동 안 꺼져 막 이런 부분들이 있죠.
네.
주고받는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증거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강릉 사건보다도 그런 사건은 더더욱 이 증거를 쓸 수 있는 주고받는 용어라든지 적극적인 행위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은 더더욱 확실하게 운전자 실수가 아니라 자동차의 결함 쪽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 사건의 경우에는 지금 어느 단계까지 가 있습니까?
지금 이제 시작이죠. 한 달 정도 좀 넘었는데 영상이 워낙 이제 1.8km 정도 되는 구간 동안에 생겼으니까 굉장히 긴 시간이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속도도 180km까지 올라갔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승객이 타고 안전띠를 묶으면서 주고받는 용어들이 있어요. 이것도 해봐, 저것도 해봐.
그럼 지금 경찰 조사 중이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 강릉 사건보다 좀 더 증거를 쓸 수 있는 자료가 많고 객관적으로 해반이 안 되더라 막 이런 주고받는 용어들 같은 경우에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더 판단의 근거가 많다는 거죠, 그 사건은.
네.
예.
근데 그런 것들도 직접적인 증거는 좀 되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더 법적인 제도 보완도 필요하지만은 좀 더 이 소비자가 기울어진 운동장을 좀 바로잡을 수 있는 계기를 여러 방법으로 좀 만들어내야 되는 계기가 된다는 측면이 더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예. 그 어떤 제도적인 대안 부분은 저희가 또 차차 짚기로 하고.
네.
그러면 아까 그 이번 강릉 사건 불송치 결정을 한 경찰의 입장이 전향적인 거라고 표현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동안에는 경찰이 보통 이런 결정을 잘 안 내렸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은 실제로 너무 이제 보수적으로 봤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실제로 EDR 자료가 나오면은 EDR 자료가 나왔다는 얘기는 저희가 199 off라고 비아냥거리기도 해요.
그랬습니까? 통상. 예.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예.
100은 엔진이 100% 열렸다는 뜻이고요. 99는 100% 거의 내가 가속 페달을 밟고 있다는 뜻이고요. off라는 뜻은 브레이크가 불이 안 들어왔다는 뜻이니까 브레이크 안 밟았다는 뜻입니다. 그 199 off라는 기록이 항상 똑같이 나와요. 너무 항상 똑같이 나옵니다. 그 데이터가.
아, 예. 너무 일률적으로 나온다.
그렇죠.
의심을 받을 만큼.
그렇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아까 이 처음에 모두에서 말씀드렸는데 사람의 두뇌에 해당되는 이슈에 들어가서 거쳐서 나오는 기록이 EDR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정신병자나 치매 환자가 증언을 하면 증거를 못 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차가 운전자의 의지와 관계없이 급가속이 된다는 얘기는 ECU를 비롯해서 자동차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무너졌다는 뜻이에요. 정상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예.
근데 이거를 통해서 나온 데이터가 정상일까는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그거를.
이번에 강릉 사건도 그런 부분이 제시가 돼서 어느 정도 그런 부분이 맞네라고 봤기 때문에 경찰이 보는 시각을 좀 더 폭넓게 보고 또 소비자가 얘기하는 각종 증거에 대해서도 이거 타당성이 있네라고 폭넓게 받아들였다는 거.
예.
근데 이게 경찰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재판으로 간 판사들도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예, 안 그래도 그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최근에 법원의 기류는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법원도 바뀌고 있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42년, 1980년대 초부터 급발진이 생겼는데 100% 패소했지 않습니까? 40여 년 동안에. 근데 대법원에 한 건 가 있는 게 있습니다. 3심 가 있는 게 한 4, 5년 걸리겠지만은 이거의 판단도 판사가 지금 전향적으로 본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들은 운전자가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피하고 있고 비상등도 켜서 주변에 알리고 있네? 이런 부분들은 의지를 표면하고 있는데 그럼 자동차 제조사가 그런 반대된 급부를 니네들이 증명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이런 기조가 좀 있다는 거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럼 외국은 어떤 경찰, 검찰, 법원의 분위기가 우리랑 좀 다릅니까?
네.
아니면 비슷합니까?
많이 틀립니다.
아, 많이 다릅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모델로 이제 미국을 보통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
우리가 PL법, 제재물 책임법에 자동차 운전자가 이 자동차의 결함을 밝혀야 되는 구조로 돼 있습니다. 법적인 부분들이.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재판 과정에서 이 자동차 제조사가 재판 과정에서 소비자가 얘기하는 측면에 대해서 자사 차량에 결함이 없다는 것을 제조사가 밝혀야 돼요.
제조사가 입증 책임이 있다.
맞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재판 과정 중에서 소홀하게 되면은 판사가 결론이 나오지 않더라도 합의를 종용을 해서 보상금을 받는다든지, 그래서 이 결론을 내지 않는다는 얘기는 미국에서도 자동차 급발진입니다라고 결론을 내리지는 않지만은 그렇습니다.
예. 그게 논쟁적이니까. 예.
그리고 이제 보통 저희가 이 1980년대 초부터 발생을 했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자동차에다가 엔진에다가 전자제어 시스템을 넣기 시작한 때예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급발진이 발생했다라고 보는 시각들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게 굉장히 강하고 미국에서도 일부 그런 부분이 자동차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의 에러라는 것도 일부 밝혀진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사고 이후에는 재현도 불가능하고 흔적이 남지 않기 때문에 국가에서도 볼 수 있는 게 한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외국의 분위기까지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지금 국회에 계류 중인 법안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지금 우리가 이제 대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 물론 그 대안 얘기하기 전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급발진이 실제한다, 실제하지 않는다가 엇갈리긴 하죠.
예. 네. 엇갈리고는 있는데 전자제어 전공하신 분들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거의 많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우리 휴대폰에다 바퀴 붙인 게 지금의 자동차지 않습니까?
예.
전자제어 움직이는 가전제품이거든요. 휴대폰도 통화하다가 끊어진다든지 혼자 프로그램 돌아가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요새는 또 OTA라고 해서 실시간 무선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는데 자동차도 운행을 하다가 알고리즘의 문제가 생기면 비정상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일종의 급발진으로 발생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자제어 전공하신 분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 타당성 있어 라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
문제는 이 결론을 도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제조사하고 소비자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기울어진 운동장이 되질 않고 합리적으로 도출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줘야 되고 서로가 싸울 수 있는 그림이 지금 필요하거든요.
예.
근데 대한민국은 뭐 운전자가 밟게 되는 구조니까 지금까지 기울어진 운동장 상태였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바로잡는 과정이 지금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국회에 계류 중인 법안은 그 기울어진 운동장을 좀 바로잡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단견은 있는데요.
예.
지금 현재 국회의원이 발의된 게 3건이 있어요. 근데 3건이 아마
지금 나오고 있는 것부터 먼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이게 제조물 책임법, PL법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예. 예.
이 보시다시피 제조물 책임법이 자동차 제조사가 예를 들어서 제조물을 만들었을 때 결함으로 인해서 문제가 됐을 때는 손실 방법에 대한 규정을 집어넣은 게 제조물 책임법이에요.
예.
근데 이 부분이 적용이 되게 되면은 잘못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이게 결정이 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저 법에 따라서도 지금 사실 증명을 피해자가 하도록 돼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 미국은 좀 다른 거였는데, 예.
저 항목 때문에. 맞습니다. 미국은 자동차 제조사가 자사 차량에 결함이 없다는 것을 입증해야 되는 부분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 단계까지는 못 갔고, 방금 전 제조물 책임법이라는 것도 지금 계류 중이고 통과된 건 아닌데, 거기서도 입증 책임은 피해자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군요.
아예 접근도 못한 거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회에 발의된 세 건을 그대로 통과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
제가 보기에도 얼마 전에도 이제 정보 비공개 회의를 가서 공정위에서 뭐 그런 부분들 얘기가 많이 있었는데요. 이 대한민국에서 법을 미국식으로 한꺼번에 바꾸는 것은 문화적인 것도 그렇고 다른 관련 법들이 얽혀 있어요.
예.
그래서 쉽지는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은 일방적으로 그렇게 바꾸지 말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영상 블랙박스하고 이 EDR 자료에서 나온 게 데이터가 안 맞는 사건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그 사건들은 제조사들도 그거 보면은 이게 맞지 않네라는 걸 알아요.
예.
그래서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사건에 한해서 이 자동차 제조사도 같이 참가를 해서 입증 책임을 함께 해야 된다라는, 그러니까 단서 조항을 너무 넓게 포괄적으로 추상적으로 잡지 말고 그런, 그렇죠.
의심이 강하게 되는 것.
그런 사건, 그런 것만 있어도 구멍이 열리는 거거든요.
예. 예.
일방적이어서 그 구멍이 열리니까 그게 바로 기울어진 정장 바로 잡는 부분들이고.
조금이라도 바로잡는 것이다.
맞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 네.
영상 블랙박스 하면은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가장 잘 만듭니다.
예.
예, 기술도 좋고요. 그래서 예전만 하더라도 우리가 발을 찍는 페달 블랙박스, 요새 3채널, 4채널 있지 않습니까? 채널 중에서 한 채널이라도 발을 찍는 부분들이 포함된 게 지금 국내에서 여러 업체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걸 달면 되겠군요.
그렇죠. 앞으로 소비자들이 지금 당장 그걸로 겁이 나서 바꾸는 분들도 있는데 앞으로 바꾸게 되면은 꼭 페달 채널이 들어간 거 바꾸시게 되면은 영상은 위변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예.
이거는 100% 증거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 쪽에 카메라 설치가 필요한 이유가 착각해서 본인이 지금 가속 페달을 밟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브레이크를 밟는지 가속 페달을 밟는지.
실제로 급발진이라고 이제 신고하는 것들 중에서요.
네.
짧게 3, 4초 내에 사건이 끝나는 경우에는 머릿속이 하얗게 돼서 아무 기억도 없거든요. 근데 급발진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전체 80%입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저거는 저 말씀을 하시는 시민들이 많기 때문에 여쭤보는 질문인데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지도 않은데 의무화하면 안 됩니까?
네. 네. 비용 안 들어갑니다.
모든 차에?
의무화는 법적으로 집어넣은 건 쉽지 않을 것이고요.
왜 안 됩니까, 그게?
근데 아마 이 전 세계에서 그렇게 넣는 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카메라를 단다는 것이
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렵지 않습니다.
무슨 뭐 어떤 뭐 개인의 어떤 권한을 침해하는 것도 아니고 비용이 뭐 엄청나게 드는 것도 아니라면 카메라부터 그냥 설치하도록 의무화시키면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장착하기가 쉬운 게 애프터마켓으로. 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국내 제조업체 중에 한 군데 제작사가 아예 차를 출고할 때 페달 블랙박스를 끼는 걸 고려하는 업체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예. 예.
이거 한 군데 들어가면요, 딴 데 안 넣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강제적인 것보다도 이 자정 기능을 통해서 의무적으로 좀 더 기론유동장을 바로잡겠다라는 부분들이 의식 구조가 좀 개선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딱 20초만요. 다 됐는데 시간은.
네.
혹시나 급발진으로 의심되는 상황에 봉착하면 머리가 하얘지잖아요.
네.
어떻게 하시라 그 행동 지침을 20초만 좀 설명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미국에서는 세 가지 한꺼번에 하라 그러는데 브레이크를 한 번에 밟으면서 변속기 레버를 중립에다 놓고 시동을 꺼라. 세 가지. 저도 못합니다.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차가 내 의지대로 안 움직인다 그러면요, 차를 피하지 말고요, 빨리 어디 부닥쳐서 세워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인간이 만든 구조물 중에서 트렁크룸과 엔진룸이 에너지 분산 구조가 제일 좋아요. 길거리에 서해져 있는 차에 그냥 부닥치십시오.
아, 길거리에 있는 차에 부닥쳐라.
솔직히. 예. 그래서 내가 부상 안 당하고 차는 보험 처리하면 되거든요.
예.
일단 빨리 차를 세우는 것이 사는.
그러니까 나무나 전봇대는 좀 위험하고.
그거는 수직 구조물은요, 에어백이 터지지 않으면서 에너지가 집중되기 때문에 사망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아, 예.
절대로 수직 구조물 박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다 차를 이렇게 가게 되면은 충돌하게 되면 더 위험하고 주차돼 있는 다른 차, 차라리 거기에 부딪히는 게 낫다.
맞습니다. 네. 부닥치는 게 가장 안전하고 에너지 분산되면서 부상을 덜 입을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좀 흥미롭게 좀 여러 가지 들었는데요. 예, 김필수 대림대 미래자동차학부 교수와 함께 급발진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사사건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오후 4시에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